방콕의 아침은 늘 그렇듯 끈적하고 후덥지근한 공기로 시작되었다. 스쿰빗의 고층 콘도 창밖으로 펼쳐진 도시는 이미 분주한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지만 수민의 머릿속은 아직 어젯밤 꿈속의 프레젠테이션 발표 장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 중요한 프로젝트였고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발표는 그녀의 신경을 온통 곤두서게 만들었다. 커피를 내리는 쿤의 뒷모습을 보며 수민은 작게 한숨을 내쉬었다. 태국인 남편 쿤은 언제나처럼 다정했지만 지금 그녀에게 필요한 건 그의 다정함보다는 완벽한 발표 자료였다. 수민, 오늘 아침은 뭐 먹을까? 똠땀이라도 시켜 먹을까? 아니면 내가 간단하게 카논빵이라도 구워줄까? 쿤의 목소리는 아침 햇살처럼 부드러웠지만 수민은 입맛이 없었다. 아니, 괜찮아. 커피면 충분해. 그녀의 퉁명스러운 대답에도 쿤은 익숙한 듯 웃으며 그녀의 어깨를 가볍게 주물렀다. 바로 그때 쿤의 휴대폰이 요란한 벨소리를 울렸다. 시골에 계신 어머니, 아룬 여사였다. 쿤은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금세 얼굴이 환해졌다. 태국어로 한참 동안 정겹게 대화를 나누던 그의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지는 것을 수민은 놓치지 않았다. 어머니가 방콕에 오신대, 뭐래? 쿤이 전화를 끊고 머뭇거리며 말했다. 수민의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다. 예고 없는 방문. 그것도 하필이면 프레젠테이션을 코앞에 둔 이 시점에. 갑자기? 무슨 일 있으시대? 아니, 그냥 우리가 보고 싶으시다고. 오랜만에 방콕 구경도 하시고 싶으시다네. 쿤은 애써 밝게 말했지만 그의 눈빛은 수민의 눈치를 살피고 있었다. 수민은 입술을 깨물었다. 시어머니 아룬은 전형적인 태국 시골 어머니였다. 아들에 대한 애정은 지극했지만 외국인 며느리인 자신에게는 늘 보이지 않는 벽이 느껴졌다. 1년에 한두 번 만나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이렇게 갑작스러운 방문이라니. 잘해드리자, 수민아. 오랜만에 오시는 건데. 쿤의 말에 수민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다. 프레젠테이션 준비만으로도 벅찬데 시어머니 시중까지 들어야 한다니. 게다가 태국 전통 음식을 좋아하시는 시어머니의 입맛을 맞추는 건 그녀에게 늘 어려운 숙제였다. 그날 밤 수민은 퇴근 후 부랴부랴 집안을 정리했다. 평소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그녀의 집은 아룬의 눈에는 팽하게 보일 것이 뻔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마땅한 태국 식재료도 없었다. 인터넷으로 태국 손님 맞이 음식을 검색해봤지만 낯선 이름의 요리들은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팠다. 쿤은 야근이라며 평소보다 늦었고 수민은 넓은 거실에 홀로 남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창밖의 방콕 야경은 화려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한없이 무거웠다.
이틀 후 아룬 여사가 방콕에 도착했다. 푸근한 인상이었지만 날카로운 눈빛으로 집안 구석구석을 훑어보는 시선은 수민을 긴장하게 만들었다. 수민이 밤새 고민하며 준비한 몇 가지 한식과 어설픈 태국 음식, 파카파오 무쌉을 맛본 아룬의 표정은 미묘했다. 칭찬도 불평도 없었지만 수민은 그 침묵이 더 불편했다. 이건 내가 가져온 거다. 아룬은 커다란 가방에서 온갖 태국 향신료와 말린 허브, 직접 만든다는 전통 양념들을 꺼내놓기 시작했다. 순식간에 수민의 깔끔했던 주방은 낯선 향과 알록달록한 봉지들로 가득 찼다. 마치 자신의 영역을 선포하듯 아룬은 주방을 점령하기 시작했다. 내일 아침에는 내가 깽똥을 끓여주마. 너희는 이런 거 잘 못 먹지? 수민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예감이 들었다. 아룬의 방문은 수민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아침 일찍부터 집안에는 아룬이 틀어놓은 불경 소리가 은은하게, 아니 수민에게는 다소 시끄럽게 울려 퍼졌다. 아룬은 수민에게 함께 동네 사원에 가서 공양을 드리자고 하거나 아침 탁발승에게 드릴 음식을 함께 준비하자고 했다. 프레젠테이션 준비로 밤샘 작업을 한 수민에게는 고역이었지만 거절할 수는 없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억지로 따라 나서는 수민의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했다. 음식 문제는 가장 큰 골칫거리였다. 아룬은 수민이 하는 음식이 입에 맞지 않는다며 직접 태국 전통 음식을 만들겠다고 나섰다. 수민의 주방은 아룬의 차지가 되었고 그녀는 자신의 주방에서 완벽하게 소외감을 느꼈다. 아룬은 수민의 요리 방식에 사사건건 간섭했다. 고추는 그렇게 많이 넣는 게 아니다. 남뿔라는 이만큼 더 넣어야 맛이 난다. 등등. 수민은 자신이 마치 요리 초보생이 된 듯한 기분에 휩싸였다. 개인 공간에 대한 개념도 달랐다. 아룬은 수민의 물건을 허락 없이 만지거나 심지어 부부의 침실에도 아무렇지 않게 들어와 옷장을 열어보기도 했다. 수민은 자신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당한다고 느꼈지만 태국 문화에서는 그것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섣불리 불만을 표시할 수도 없었다. 그녀의 미니멀한 집에 아룬이 가져온 알록달록한 태국 전통 소품들이 하나둘씩 놓이기 시작했고 수민은 자신의 공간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 숨이 막혔다. 쿤, 나 너무 힘들어. 밤늦게 퇴근한 쿤에게 수민은 조심스럽게 어려움을 토로했다. 하지만 쿤의 반응은 미지근했다. 엄마는 원래 저런 분이셔. 아기는 없으시니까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문화가 달라서 그래, 수민아. 조금만 참아주면 안 될까? 엄마도 너한테 잘해주고 싶어서 그러시는 걸 거야.
수민은 남편에게 깊은 실망감을 느꼈다. 자신의 편이 되어주길 바랐던 건 아니지만 적어도 자신의 감정을 이해해주길 바랐다. 하지만 쿤은 언제나처럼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안절부절 못하며 회피하려 할 뿐이었다. 아룬 역시 서운함이 쌓여갔다. 아들 쿤이 자신보다 며느리 수민의 눈치를 보는 것 같았고 수민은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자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 하지 않는다고 오해했다. 특히 수민이 태국어를 잘하지 못하는 탓에 중요한 대화는 늘 쿤을 통해 전달되어야 했고 그 과정에서 감정의 미묘한 뉘앙스는 사라지고 오해만 깊어졌다. 아룬은 며느리가 자신을 일부러 피하거나 무시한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터지고 말았다. 그날은 수민의 프레젠테이션이 이틀 앞으로 다가온 날이었고 그녀는 극도로 예민한 상태였다. 쿤 역시 중요한 회사 미팅으로 정신없이 바빴다. 답답한 마음에 아룬은 혼자 시장 구경이라도 하겠다며 나섰다. 쿤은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휴대폰 꼭 가지고 다니세요라고 신신당부했지만 그것이 화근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아룬은 택시를 타고 방콕에서 가장 크고 복잡하다는 짜뚜짝 주말 시장으로 향했다. 처음 보는 신기한 물건들과 활기찬 분위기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하던 아룬은 문득 자신이 길을 잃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사방은 온통 비슷한 가게들과 수많은 인파로 가득했고 어디가 어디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다. 당황한 아룬은 아들에게 전화하려 했지만 설상가상으로 휴대폰 배터리가 방전되어 꺼져버렸다. 찌는 듯한 더위와 알아들을 수 없는 외국어, 낯선 사람들의 물결 속에서 아룬은 극심한 공포와 외로움을 느꼈다. 몇 시간을 헤매다 지쳐 길가에 주저앉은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그때 순찰 중이던 관광경찰이 아룬을 발견했고 그녀의 딱한 사정을 들은 경찰은 수소문 끝에 간신히 쿤에게 연락을 취했다. 어머니가 짜투짝 시장에서 길을 잃으셨대. 쿤의 다급한 목소리에 수민은 심장이 멎는 듯했다. 프레젠테이션이고 뭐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다. 두 사람은 거의 패닉 상태로 차를 몰아 짜투짝 시장으로 향했다. 한참을 헤맨 끝에 관광경찰 사무실 한쪽에서 지쳐 쓰러질 듯 앉아있는 아룬을 발견할 수 있었다. 아룬은 쿤과 수민을 보자마자 와락 울음을 터뜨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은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쿤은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을 터뜨리며 이성을 잃고 수민에게 소리치기 시작했다. 어떻게 어머니를 혼자 그렇게 위험한 곳에 보내드릴 수가 있어? 당신 때문에 어머니가 큰일 날 뻔했잖아.
어머니께 무슨 일이라도 생겼으면 어쩔 뻔했어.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돌아오는 듯한 쿤의 말에 수민 역시 폭발하고 말았다. 그동안 쌓였던 억울함, 서러움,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나라고 어머니 걱정 안 되는 줄 알아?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하지만 나 혼자 어떻게 어머님 방식대로 다 맞춰드릴 수 있겠어. 당신은 항상 나만 이해하라고 하잖아. 당신은 중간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데? 수민은 울부짖으며 소리쳤다. 아들 내외의 격렬한 싸움을 망연자실하게 지켜보던 아룬은 자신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는 생각에 괴로워하며 고개를 떨렀다. 그녀의 어깨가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방콕의 밤은 그렇게 깊어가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집안에는 전날 밤의 폭풍이 할퀴고 간 듯 냉랭한 기운만이 감돌았다. 수민은 밤새 한숨도 자지 못했다. 쿤 역시 마찬가지인 듯 눈이 켜냈다. 아룬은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나 조용히 자신의 짐을 싸고 있었다. 그 모습에 수민과 쿤은 불길한 예감을 느꼈다. 거실에 마주 앉은 세 사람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먼저 입을 연 것은 아룬이었다. 이제 그만 시골로 돌아가야겠다. 내가 있어서 너희가 힘든 것 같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슬픔과 체념이 묻어 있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제발 더 계세요. 쿤은 눈물을 글썽이며 아룬의 손을 잡았다. 하지만 아룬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아니다, 쿤. 네 마음은 알겠다만 더 이상 너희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 나도 이제 내 자리로 돌아가야지. 수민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죄송한 마음과 동시에 어쩔 수 없는 안도감이 교차하는 복잡한 심경이었다. 그녀는 자신이 너무 이기적인 며느리인 것 같아 고개를 숙였다. 떠나기 직전 아룬은 공항으로 배웅 나온 수민의 손을 잡았다. 알 수 없는 표정으로 한참 동안 수민을 바라보던 그녀는 서툰 한국어와 태국어를 섞어 말했다. 쿤, 잘 부탁. 그리고는 태국어로 무언가를 길게 이야기했다. 수민은 그 말의 의미를 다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단어 사이사이에서 행복, 뿌리, 이해 같은 단어들이 희미하게 들려왔다. 시어머니의 눈빛에서는 원망보다는 슬픔과 안타까움, 그리고 아주 작은 기대 같은 것이 느껴졌다. 아룬은 아들 쿤에게도 마지막 말을 남겼다. 이제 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내 아내와 잘 살아라. 하지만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는 항상 기억해야 한다. 알겠지? 비행기 탑승 게이트로 향하는 아룬의 뒷모습은 한없이 작아 보였다. 쿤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그 모습을 바라보았고 수민도 착잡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방콕의 뜨거운 공기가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는 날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수민과 쿤 사이에는 여전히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쿤은 소파에 멍하니 앉아 있었고 수민은 창밖만 바라보았다. 한참 후에야 쿤이 먼저 수민에게 다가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미안해, 수민아. 내가...
너무 심했어. 우리 다시 이야기해보자. 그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다. 수미는 대답 없이 쿤의 손을 마주 잡았다. 따뜻한 온기가 느껴졌지만 마음속의 응어리가 다 풀린 것은 아니었다. 며칠이 지났다. 수미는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무사히 마쳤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허전했다. 어느 날 저녁 그녀는 책상 위에 놓인 작은 코끼리 조각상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아룬이 떠나기 전 그녀에게 선물이라며 건네준 것이었다. 조각상을 만지작거리던 수미는 문득 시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말들을 떠올렸다. 내 행복이 중요하지만 뿌리를 잊으면 안 된다. 언젠가는 이해할 날이 올 것이다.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 말들이 단순한 잔소리가 아니었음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다. 어쩌면 시어머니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아들과 며느리의 행복을 빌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안에는 며느리가 자신의 문화와 가족을 조금이라도 이해해 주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었을지도. 시골집에 돌아간 아룬은 창밖을 보며 홀로 차를 마시는 날이 많아졌다. 가끔 쿤에게서 걸려오는 국제전화에 담담하게 안부를 주고받았지만 전화기 너머로 전해지는 목소리에는 숨길 수 없는 쓸쓸함이 묻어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예전처럼 무작정 방콕으로 향하지는 않았지만 아들 내외에 대한 걱정과 그리움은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다. 어느 주말 오후 수미는 거실 테이블 위에 놓인 태국어 학원 안내 책자를 집어들었다. 한참을 망설이던 그녀는 이내 책자를 내려놓고 대신 서점에서 사두었던 태국 요리책을 펼쳤다. 아룬이 좋아했던 깽꿈 레시피가 눈에 들어왔다. 아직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는 없겠지만